이제 설악산에도 눈이 많이 왔을 텐데 그 겨울에 눈 온 설악산에 대한 느낌은 어떤가요?
아, 미치겠네, 진짜. 눈물이 나네, 이거. 그 겨울 설악은 정말 이렇게 보면 전혀 생명이라고는 없을 것 같고, 정말 사람들은 춥고 굉장히 힘들다는 생각에 빠지지만 그 속에도 생명이 있고, 그 작은 발자국 하나를 통해서 아주 그 생명의 경이로움을 느끼는 그런 때가 겨울이거든요. 그리고 겨울 서-, 설악이야말로 자신의 모든 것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서 아주 강하고, 어, 그 아주 그냥 그 뭐라 그럴까, 단단한 그런 느낌도 주고, 또 한겨울에 눈이 쌓여서 그 순백의 그 세상 속에서 그 설악은 다른 계절보다는 훨씬 더 깊이 다가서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눈 위에 많은 생명들의 그 흔적들이 남아서 그 생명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그 풍요로워져. 그, 그러니까 아주 그 넉넉한, 그리고 생명에 대한 외겸심도 갖게 되고, 그래서 겨울 설악이죠.
네, 혹시 뭐 비방 농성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환경영향평가 초안이 접수가 됐고, 그게, 어, 공람기간을 거쳐서 어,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나면 바로 이제 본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어, 일곱 가지 부대 조건을, 어, 걸어서 승인된, 어, 케이블카 사업이기 때문에 그 일곱 가지의 조건을 충족시켜야만이 되는 것인데, 초안에 보면 그것을 충족시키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판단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반려하거나 부동의하거나 해서 케이블카 사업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한다면. 근데 케이블카 사업 자체가 그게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애초에 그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거죠.
비방 농성 하는데 필요한 게 있으신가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케이블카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절박한지를 좀 알고, 그 절박함을 서로 나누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추위에 이렇게 하는 것이 결코 헛되지 않기를 어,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무서운 것은 무관심이고, 그 무관심으로부터 사람들이 좀 벗어나서 설악산이 아름다운 만큼, 내가 아름다움을 보는 만큼, 그러면 설악, 어, 설악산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설악산은 아, 강원도에 있지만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도 있습니다. 그 설악산이 지금 케이블카를 통해서 아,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놓여지면 설악산은 정수리에서부터 무너져 내릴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산이 그런 지경에 빠진다고 그러면 어떤 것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참을 수 없죠. 그 아름다움이 계속 지켜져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아름다움은 지켜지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바라보고 사랑하고 사랑하는 만큼 아름다움이 지켜질 수 있도록 나서기를 합니다.